자, 이번에 마지막으로 비열등성 검정 시 연구대상수 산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직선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조군이 시험군보다 델타만큼 처지더라도 그 안까지는 비열등한 것으로 간주하겠다 하는 뜻입니다. 따라서 비열등성 임상시험 역시 어, 우리 의학적인 컨센서스가 뒷받침되는 델타, NI 마진이라고 합니다. 우리 non-inferiority margin. 이것을 설정이 매우 중요하고 이 방향성, 크냐 작으냐, 어, 큰 것이 좋은지 작은 것이 좋은지에 따라서 다르겠죠. 그 방향성에 따라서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 어, 의 하한 또는 상한이 델타와 어, 그 맞물리지 않으면 됩니다. 델타를 벗어나느냐 그렇지 않느냐로 가설 검정을 하게 됩니다. 아, 비열등성 임상시험은 임상적으로 허용 가능한 가장 큰 차이인 non-inferiority margin을 설정하는 것이 사실상 계획 단계에서 아주 어려운 문제입니다. 그리고 임상적인 개념과 통계적인 개념이 적절히 고려되어야 하는데요. 음, 아래 보시는 이 표처럼 어, 우리가 동일한 크기의 어, response rate를 가정했을 때 그 NI 마진을 삼 퍼센트라고 가정하고 팔십 퍼센트 파워를 achieve하기 위해서 각 군당 이천칠백구십일 명이 필요하다고 산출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신뢰 구간의 끝점이 predefined NI 마진에 걸리면 비열등성 임상시험에 실패하기 때문에 때로는 이렇게 마진의 크기가 작을 경우에는 우월성을 보일 때보다 샘플 수가 훨씬 더 많이 필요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연구자들이 차이 검정을 수행했는데 실패하자 차이가 없다, 동등하다라고 잘못 결론을 내리는 것은 어, 오늘 제 강의를 들으신 분이라면 절대로 그렇게 하시지 않으셔야겠습니다.